다들 어떻게 준비는 좀 되셨나요?
더 데일리하게 될 수 있는.
부착이 되고 탈착이 되고.
약간 카메라 느낌이랑 조금 틀려.
아, 그런데 잠시만요. 여기서 그냥 끝내면 재미가 없죠. 포트폴리오를 만들어서 제출해 주시면 되는데요. 아무도 안 좋아해! 아무도 안 좋아해! <laughs>
360도 찍고 중간에 한번 이렇게 모자 이렇게 해갖고 카메라 저도 이제 뭐 개인적으로 취미생활로 출사도 해보고 장시간 촬영하면 되게 무겁잖아요, 사실. 스트랩 이렇게 해서 목에다 걸고 했는데 웬만한 DSLR 카메라는 목에 걸면 정말 목 디스크 걸릴 정도로 무거운데 가볍고 해서 실력 대비해서는 결과물은 잘 나온 것 같아서 예, 만족스럽습니다. <laughs>
사진 잘 찍으셨는데 제가 얼굴에 뭘 안 바르고 하다 보니까 얼굴이 약간 문제지.
PC에서 보면은 핀 나간 것도 많이 보일 거예요, 아마. <laughs>
제품을 좀 부각해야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오늘은 그냥 모델 없이 일단 우리 제품만 중심으로 해서 한번 찍어볼 생각입니다. 잘 못 찍어요. <laughs> 카메라를 믿고 <laughs> 잘 나올 거라고 확신하면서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찍으면 사진을 못 준 사람 티가 확 나네. 색깔이 진짜 다르네요.
편안하시죠? 네. 편안한 자세는 아니지만은 이번에 반전을 줬기 때문에 되게 무난한 스타일로 나왔어요. 이 material 특이하면서 무난한 거기 때문에 좀 더 과장되게 뭔가를 보여주고 싶은데 한 번만 앉아보실래요? 머리 조심하세요.
이 방송이 잘 나올 수 있을까요? 갑자기 막 의문이 드는데.
그걸 해야겠다. 제 손이랑 이분이 닫았다 열었다 닫았다 열었다 이거를 그래야 맞을 것 같은데요? 뭔 말인지 알았어요?
말은 알았지만
네. 그걸 구현시켜주세요.
이보다 나을 수가.
네.
하나, 둘, 셋.
이 안은 사실 도심은 아니지만은 겉에 돌아다녀야 되는 도심의 사람을 이 안으로 들여놓으면서 좀 더 우리가 얘기하려고 했던 것들을 사진 안에 담아보려고.
좋아, 좋아.
좋아, 좋아.
아, 이런 것이지.
됐어. 좋아.
저 좋은 생각 났어요. 무슨 감성을 말하려고 하는지 알았어요. 이거 쓰신 거죠?
맞아. 직각으로 이렇게 들어주세요. 발을. 네. 그 직각으로 계시면은 그러고 손 한 번만 뻗어줄래요? 아니, 이렇게. 네. 오, 좋아요. 맞나요? <laughs> 아닌 것 같은데? 내가 찍는 게 나은 것 같은데?
오늘 좀 극한 촬영이었어요. 정말 모델 촬영해 오면서 이런 촬영은 정말 처음이다.
손을 이렇게 들으면 되죠.
아.
웃으면 안 돼요.
길이 괜찮은 것 같아요. 너무 오늘 어울리셔가지고. <laughs> 오늘은 20대 여성분들을 타겟으로 해서 발랄한 이제 대학생 컨셉을 한번 내보고 싶었어요. 저희는 꽤 찍습니다. <laughs> 정말 이쁘게 담을 자신 있습니다. 이 캡이 여기 이렇게 딱 들어가요. 그래서 렌즈 캡을 여기 보관하고. 헉!
우와, 엄청 잘 찍으시네요.
잘 나왔죠? 그쵸? <laughs> 제가 오늘 인스타 사진 하나 남겨드릴게요.
좋아요.
괜찮은 것 같아요. 걸어주셔도 돼요. 오. 색감이 진짜 잘 나온다.
그니까. 예쁘다. 너 오징어 되는 거 아니야?
일단 얼굴이 엄청 크게 나오고.
그럼 나 뒤로, 뒤로.
안녕하세요. 리 이준복입니다. 저는 오늘 아우터의 소재를 비닐이라는 소재하고 같이 화면 안에 넣으면서 그림자를 조정하면서 무드를 사람들한테 전달시킬 수 있는 방향을 표현해 보려고 하는데 포토그래퍼가 아닌지라 조금 자신은 없. 근데 시작 전에 카메라로 테스트를 해봤는데 꽤나 제 모자란 실력을 근사하게 포장해주고 있어서 잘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천천히 그냥 일어나 주세요. 하나, 둘, 셋. 좀 잘 나오고 있습니다. 네. 근데 혼자 하니까 너무 심심하니까. 지민아, 너! <laughs>
아무거나 시키시거나 그러시진 않으세요. <laughs>
그런 거 얘기해. 막 직장 내 괴롭힘 뭐 이런 거. <laughs> 그런 거 말씀하셨.
대표님이 저를 괴롭혀요. <laughs>
저쪽으로 도실게요. 네. 지민이 고개 더 아래로 다운. 아, 근데 제가 덥다고 말을 못 하겠어요. <laughs> 진짜로. 좀 많이 더우시죠? 네, 여기가 지금 많이 괜찮으세요?
네네.
지금 엄청나게 땀이 다들 냉난방이 전혀 되지 않는 철거된 공간이어서 좀 열악한 환경에서 하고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우리 안고 맞아야겠다. 저기 물 좀 맞으실게요. <laughs> 네. 컵을 저거 에코백.
촬영 현장에 에어컨이 없더라고요. 마침 물을 맞아서 너무 시원하고요.
물도 완전 희마리가 없게 뿌려가지고 몸에 안 맞았잖아. 아, 되게 뭐. 오! 오케이. 됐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 아, 너무 더우셨죠?
대표님 화이팅! <laughs>
안 찍고 싶어요. <laughs> 사진 되게 못 찍어요. 그리고 내가 찍는 걸 좋아하지도 않고. 안녕하세요. 안녕하십니까.
네. <laughs> 저희 가방 냈네요?
아, 네.
아, 네.
좋아하는 브랜드.
아, 정말요?
네네.
아, 미리 사진 공부하고 온 거 아니야? <laughs> 사진 열심히 찍어야 되겠네요. 아, 이거 되게 어색하네요. 그쵸? 진짜 근데 진짜 어색해.
아, 그래요?
<laughs> 네.
오늘 촬영 컨셉이 어떻게 해야 되나요?
일단은 준비하고 있는 상품이 공장에서 아직 덜 나왔거든요. 그래서 제가 비슷한 상품을 준비하긴 했거든요.
네네.
그리고 내가 찍는 걸 좋아하지도 않아. 아, 나 포토그래퍼가 된 것 같아. 아, 이거 재밌는데? 조금 가까이서 가방도 잘 나오게 찍을게요. <laughs>
이거 예쁘다.
진짜 멋지다. 조그마한 게.
와우.
그대로 나온다, 진짜? 오. 와, 엄청 선명해.
지금 땅이에요. 제가 찍었는데 이 정도 나오는 거면 그냥 게임 끝난 것 같은데요.
이거 진짜 좋은 것 같아요. 네, 전 이거 얘도 좋아요.
우와, 이거 진짜 잘 찍었다. 누가 찍었지?
아, 이거 딱 봐도 우리 1등이야.
영광의 주인공 발표하겠습니다. 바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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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로.
모든 디자이너한테 물어봐도 같은 대답일 것 같아요. 이날 때문에 하는 거고요.
열심히 한 만큼 잘 끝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.